십이월 삼일 오늘 오후 이슈 다섯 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영상 하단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로 징역 십오 년과 벌금 이십억 원을 구형받았습니다. 이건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에요. 정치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로 경남 창원의 한 모텔에서 흉기 난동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심정지 상태에 빠졌습니다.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정말 안타깝네요. 경찰 조사 결과가 궁금해집니다. 세 번째로는 경기도 광주에서 한 시민이 주운 휴대폰을 경찰서에 가져다 줬다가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고소당했습니다. 세상에 선의로 행동했는데 이런 일이 생기다니 황당하네요. 날씨 소식도 전해드립니다. 내일 아침 전국적으로 마이너스 오 도 이하의 강추위가 예보됐고 수도권과 강원 지역은 오후부터 최대 오 센티미터의 눈이 올 거라고 하네요. 외출 시 따뜻하게 입으시고 안전에 유의하세요. 마지막으로 이상민과 김준호가 출연한 인기 프로그램 돌싱포맨이 사 년 다섯 개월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. 두 분의 새로운 결혼 생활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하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